안녕하세요, 강원드림입니다. 이제 강원도 홍천에도 본격적인 개복숭아 수확 시기가 다가왔는데요. 요거 개복숭아를 수확하는 시기를 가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. 개복숭아 같은 경우 뭐 크기에 따라서 수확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보통 전국 어디나 마찬가지예요. 개복숭아 같은 경우 뭐 보통 엄지손가락 한 마디에서 한 마디 반? 이 정도 사이즈가 되는데, 사이즈를 보고 수확하시는 것보다 이 개복숭아는 개복숭아 안에 들어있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이 그 우리 기관지를 기관지를 보호해 주거든요. 폐랑 기관지를 좋게 하는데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, 이 개복숭아에 들어있는 성분이 씨앗에 많이 들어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전국 어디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요 씨앗이 완전히 여물기 전에 수확을 해서 개복숭아 효소 엑기스를 담아 주시면은, 그러면은 더 몸에 좋은 개복숭아 엑기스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요 지금 이게 손으로 잘 안 쪼개지긴 하는데, 이게 지금 까보면은 씨앗이 단단하게 여물기 전이거든요. 이 완벽하게 씨앗이 복숭아 그 과일 사 드실 때 그런 씨앗처럼 딱딱하게 여물기 전에 그때 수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요즘에 지금 한창 개복숭아 수확 중인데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하얀 게 씨앗이거든요. 초점이 안 맞네. 자, 요 하얀 게 씨앗인데 씨앗이 완벽하게 딱딱하게 여물기 전에 이렇게 손톱으로 누르면은 들어가고 쪼개지고 이래요. 요 안에 있는 요 하얀 씨앗, 요 과육같이 생긴 요 씨앗 하얀 부분이 몸에 좋은 효능을 지니고 있으니까 이 씨앗이 완벽하게 여물기 전에 수확을 해서 개복숭아 엑기스를 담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 개복숭아 수확 시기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